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수토리 영어의 해수쌤입니다. 오늘은 과거 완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45쪽 내용입니다. 자, 이 과거 완료라는 개념은 현재 완료와도 굉장히 유사한 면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내용부터 먼저 살펴보면, 자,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나타낸다고 했을 때 현재 완료라는 개념은 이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현재 완료를 나타내는 부분이라면, 이 과거 완료는 이 과거보다 더 옛날을 나타내는 시제, 바로 대과거인데요. 이 대과거와 비교적 좀 덜 오래된 과거인 그냥 과거 시제, 이 두 가지가 맞물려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오늘 배울 과거 완료를 나타내는 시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형태는 어떻게 써야 하냐? 우리 현재 완료는 형태가 have 더하기 과거 분사, 즉 pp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배울 이 대과거는 똑같이 형태를 쓰면 구분할 수가 없겠죠. 이 have를 과거 형태인 had로 쓰시고 뒤에는 똑같이 과거 분사, 즉 pp를 써주시면 됩니다. Had pp. 자, 이 had pp 형태가 우리 본문에서 어떻게 예시에 등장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개념을 다시 한번 살짝 살펴보고 가면, 이 과거 완료라는 건 과거의 특정 시점 이전, 즉 대과거에 나타난 일과 관련된 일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이 대과거와 이 과거가 맞물려 있는 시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해석이 현재 완료와 유사한 면이 많아요. 그래서 현재 완료가 그러했듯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이 네 가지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경험을 해봤다, 계속 해왔다, 그리고 완료해버렸다, 결과가 어땠다, 이런 내용이 이 과거 완료 속에 어떻게 녹아있는지 실제 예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경험의 의미로 쓰인 과거 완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과거보다 더 예전에 무언가를 경험을 했다고 하면 그 경험은 과거의 특정 시점까지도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무언가 한번 경험을 하면 그걸 경험했다는 사실은 평생 가는 거예요. 따라서 이 경험도 대과거와 과거가 맞물린 시제, 즉 과거 완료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해석은 무언가를 해본 적이 있었다 라고 되는 거예요. 현재 완료에서는 무언가를 해본 적이 있다.
이렇게 현재 느낌이 드러나게 해석을 한다면 이번에는 과거 완료니까 있었다. 이렇게 과거의 느낌을 살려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예시 1번 He had never tried sushi before he went to Japan 이라고 합니다. 그는 스시, 초밥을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즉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Before, 뭐 하기 전까지 없었냐면요. He went to Japan. 일본에 가기 전까지는 없었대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어떠한 특정 시점, 일본에 간 시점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걸 하기 전까지는, 그 전의 과거에서부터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경험에 대한 얘기를 과거 완료를 써서 나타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네, 예시 한번 더 보고 좀 더 확실히 살펴보겠습니다. I had never seen such a beautiful sunset before that day 라고 합니다. 나는요, 그렇게 아름다운 노을, 해가 지는 걸 말하죠. 그런 것을 본 적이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뭐 하기 전에 없었대요? That day니까 그 날 전에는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역시 과거 시점, 특정 과거 시점이 그 날이라고 할게요. That day. 그런데 이 그 날이 오기 전에는 내가 이러한 아름다운 석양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따라서 어떤 시점 이전까지는 그러한 경험을 해본 적이 나는 없었다라는 뉘앙스를 이야기할 때 이렇게 had pp, 과거 완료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경험 이렇게 쓰일 수 있었네요. 자, 두 번째 의미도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완료가 두 번째로는요, 계속의 의미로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역시도 제가 오른쪽에 나타내 보면, 자, 어떠한 특정 과거가 있고 그리고 그거보다 더 이전인 대과거가 있었다고 할 때 대과거에 일어난 일이 특정 과거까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 역시도 대과거와 과거가 같이 맞물려 있는 시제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사용할 수 있고요. 해석은 무엇을 계속 해오고 있었다가 되겠습니다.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무언가를 끊임없이 계속 해왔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예시를 보겠습니다. She had been feeling sick all day before she went to the doctor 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하루 종일 아팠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하기 전까지 아팠냐면 의사 선생님을 만나러, 즉 진료로 보기 전까지는 계속 아팠대요. 그렇다면 특정 이 과거 시제가, 특정 과거가 진료를 본 그 시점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과거를 진료라고 본다면 이 진료를 보기 전까지는 계속 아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통해 계속되는 의미를 나타낼 수 있었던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예시 하나 더 볼게요. He had been studying English for 5 years before he moved to Canada 라고 합니다. 그는요, 영어를 공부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공부를 얼마만큼 했냐? 5 years, 5년이나 했다고 합니다. 5년을 쭉 계속 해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before, 뭐 하기 전까지 계속 해오고 있었죠? 그가 캐나다로 이사를 가기 전까지요. 그렇다면 이때는 이 특정 과거를 나타내는 이 시점이 바로 캐나다로 이사 간 시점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캐나다로 이사 가기 전 이 대과거에서부터는 계속 영어를 공부해오고 있었다. 계속 그랬다라는 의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had pp를 쓰게 되었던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경험 계속 지금 모두 had pp형이 중간중간 사용이 되며 이 과거 완료 시제를 활용했네요. 네, 세 번째 의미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의미는 완료입니다. 자, 완료라는 개념 역시도 시간으로 표현을 했을 때 어떤 특정 시점에 과거가 있다면 더 예전에, 즉 대과거에 무언가 내가 일을 시작을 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 대과거에 시작한 일이 방금 막 완료가 됐어요. 그렇다면 이 역시도 이 완료, 무언가를 완료했었다라는 의미 역시도 이렇게 had pp를 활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시 보겠습니다. I had cleaned the room before the guests arrived 라고 합니다. 저는 방을 치웠어요. 방을 청소했는데 뭐 하기 전에요? 손님들이 도착하기 전에요. 그렇다면 내가 특정 과거, 즉 여기서 이러한 손님들이 도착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 손님 도착하기 전에 이미 대과거의 청소를 시작했지만 완료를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특정 일이 끝났는데 그 특정한 대과거에 시작한 일이 과거 시점까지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을 때, 이렇게 청소를 하였는데 그 청소를 시작해서 과거에 끝냈기 때문에 이 대과거에 일어난 일이 과거까지도 계속 이 청소를 한 그 효과가 계속 지속이 됐고 이때 완료가 된 거다. 즉 이 두 시제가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과거 완료로 완료의 의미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시 하나 더 볼게요. She had finished her homework before her parents came home 이라고 합니다. 그녀는 숙제를 다 끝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제 끝냈냐? 그녀의 부모님들이 집에 오시기 전에 끝냈다고 합니다. 자, 이 역시도 시간상 부모님이 오신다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런데 부모님이 오시기 전에 나는 이미 대과거의 숙제를 시작했겠죠. 그런데 오시기 전에 이 끝내 있는 상태로 부모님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대과거에 시작한 일과 과거 시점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역시 과거 완료 시제를 쓸 수가 있었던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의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결과적 의미예요. 결과라고 하는 건 과거에 일어난 일이 그 다음에 영향을 미쳐서 생겨나는 것들이죠. 따라서 우리는 결과, 과거에 무언가를 해서 그 다음에 어떠한 결과가 나와버렸다, 뭐뭐를 해버렸다, 이런 의미 역시도 과거 완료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과거의 특정 행동이 과거 시제까지, 즉 과거 상태까지 영향을 줘서 그 결과로 인해서 과거 시점의 상태가 달라져 있었다. 즉 영향이 지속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수직선을 나타냈을 때 이렇게 과거와 대과거가 맞물려 있는 그런 해석이 가능해지겠죠. 첫 번째 예시입니다. Someone had broken the door before we entered 라고 합니다. 누군가가 문을 부숴놨대요. 근데 언제요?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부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시간상 어떠한 특정 시점이 바로 우리가 들어간 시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이미 누군가가 부쉈죠? 그래서 이 부순 상태를 그대로 가져가서 우리가 들어갔을 때도 부서져 있었던 거예요. 누군가가 부순 그 결과가 우리가 갔을 때도 그대로더라. 이런 의미를 살려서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문 하나 더 보겠습니다. He had lost his phone, so he couldn't call his friend.
그가 그의 폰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친구한테 전화를 할 수가 없었대요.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친구에게 전화를 이제 못하는 상황이 과거라고 본다면 이 과거보다 예전에 휴대폰을 잃어버린 거예요. 따라서 이 휴대폰을 잃어버렸던 이 상황에 대한 결과로서 특정 과거에 전화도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 결과적인 의미일 때는 과거에 일어난 일 때문에 그 일의 결과로 인해서 그 다음 상황도 어떠어떠하게 되었더라, 어떠어떠한 상태가 될 수밖에 없었더라 라는 의미를 살려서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had pp의 네 가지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처음 이런 개념을 배우셨을 때 바로 문장에 적용하기는 쉽지 않아요. 우리가 문장을 읽었을 때 그 문장마다 다 괄호치고 이건 경험, 이건 계속, 이건 결과 이렇게 써있지 않거든요. 이제 우리가 직감적으로 바로 문장을 읽고 자연스럽게 해석하실 수 있게 되어야 하는데, 그러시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러한 한국어 개념을 달달달 익히시는 게 아니라 예문을 반복해서 보시고 여러분이 해석을 가린 채로 본인이 이 과거 완료가 담은 의미를 살려서 해석을 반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오늘도 예문 위주로 복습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